자랑스런 자갈치 아지매네.
열심히 일하던 데서 한순간에 해고 통보를 받으면 어떨까요? 정말 막막하겠지요. 지난 2월 신라대학교에서는 청소노동자로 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해고 통보를 했다 카대요. 직장을 잃은 청소노동자분들은 오늘도 농성 중입니다. 왜 신라대학교에서 청소노동자분들을 해고했는지, 또 청소노동자분들은 어떤 걸 요구하고 계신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신라대학교 청소노동자 정현실 씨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굉장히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지난 2월 28일부로 신라대학교 청소 노동자분들이 해고를 당했는데 총 몇 분입니까?
예. 총 51명이 지금 해고되었습니다.
예. 그럼 이제 학교 측에서 밝힌 청소노동자분들 해고 사유는 뭡니까?
예, 그 저출산 학력 인구가 감소에 따른 학생 수가 좀 줄어서 학교 재정이 그로 인해서 어려워져서 청소 노동자를 고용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지금 해고 당하신 청소 노동자분들께서 투쟁을 하고 계신데요.
예.
2014년 때도 비슷한 상황이 있어서 그때는 79일 만에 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은 79일을 훌쩍 넘어갔죠.
네. 예. <laughs>
예, 어떻게 투쟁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오늘 6월 2일이 오늘이 딱 농성 딱 100일째거든요.
예, 예.
예.
예. 투쟁은 1월 27일부터 저희들이 시작했고, 농성은 2월 23일부터 시작했고, 또 투쟁은 일단 저희가 지금 대학본부 1, 2, 6층에 농성장을 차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학교에서 실은 먹고 사는 게 농성투쟁의 가장 기본인 건데, 조합원들이 이제 좀 일이 있을 때는 좀 제외하고는 학교에서 24시간 농성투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네.
그리고 이제 아침, 점심 이제 학교를 돌면서 우리 문제를 지금 알리는 선전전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녁에는 또 우리 투쟁을 지지하는 연대자들이 오셔가지고 신나는 이제 공연 계십니다.
예, 100일째 그러면 대부분의 이 조합원들이 지금 한 데서 주무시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참 힘들 것 같은데 일단 학교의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예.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반반이에요. 그 지지하는 학생들도 좀 있고,
예.
네.
예.
또 저희들이 또 점심 때나 이렇게 이제 학교 내부를 돌면서 선전전을 하기 때문에 이제 학습권 침해라고 또 이렇게
예.
음.
항의하는 학생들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저희 청소 노동자 여러분들께서 신라대학교 측에 요구하는 건 뭐 집단 해고 철회, 직접 고용 실시 이건데 정년과 관련해서도 갈등이 있어 왔잖아요.
예, 예. 그 저희가 직접 고용을 요구를 했는데 학교는 또 교직원 정년이 60세거든요.
네. 네.
예.
그걸 계속 얘기하시면서 정년을 단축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신라대에서 정말 한 7년에서 길게 근무한 사람은 20년 동안 다녔거든요.
예.
그동안 수많은 용역업체가 이제 바뀌는 과정을 저희들이 겪었습니다. 그 이전에 노조가 없을 때는 정년이라는 개념도 불투명했고, 그 이후에 이제 노조가 생기고 나서 매번 업체가 바뀌더라도 우리가 투쟁을 통해서 이제 단체 협약을 맺었는데 그 안에 65세까지 우리 정년을 보장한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예.
네.
이런 상황에서 학교가 정년을 줄이는 거는 노동조합 설립 후에 10년 동안 이어진 정년 65세에 대한 그 협약 자체를 어기는 겁니다.
예. 아니 그러면 지금 학교 측에서는 가령 예를 들면 60세까지 정년을 낮춘다고 하면 직고용하겠다는 얘기는 있습니까?
예. 직고용 얘기가 이제 계속 저희들이 주장하는 바고,
예.
용역을 끼고 일하면은 용역에 나가는 용역비가 직고용을 하게 되면 더 절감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저희들이 이제 주장하고 있고, 학교에서도 지금은 어느 정도 처음에는 완강하게 좀 거절을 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100일쯤 되니까 약간 직고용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을 해보자라고 이제 그렇게 입장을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아, 예.
음.
그런데 이제 세부적인 입장 차이는 있는데 약간의 대화는 있다는 거네요.
예, 이제 그 대화한 지도 지금 얼마 안 됐습니다.
음.
네.
예, 이번 주에 그때 한번 잠깐 대화가 있었고, 이제 시작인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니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은 지금 청소 노동자들을 다 해고를 했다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신라대학교 지금 학교 미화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학교 미화는 청소를 이제 자동화하고 또 사람 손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교수님들하고 교직원들이 학내 구성원들이 자체적으로 해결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고,
네.
예.
그 처음에는 이제 자동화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지만은 실제로 자동화는 지금 아직까지 추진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예예.
그 대신에 주말마다 청소 용역 전문적으로 하시는 청소 용역업체를 이제 코로나 방역 핑계로 고용을 해서 그래 하다가 이제 우리한테 발각이 됐어요.
예.
네네.
그래서 코로나 방역하는 사람들이 신라대에서 사용하는 전용 쓰레기 봉투가 있거든요.
네.
네.
그거를 들고 이제 주로 화장실 청소만 하고 있어서 저희 또 조합원들이 그 강력하게 항의도 했고, 그 이후로는 그 업체는 부르지 않고 있고, 교직원들이 업무 시간에 청소까지 지금 병행하고 있는데, 실은 교직원들도 지금 죽을 맛이죠.
음. 네. 음.
네.
자기가 할 또 업무량도 많은데 청소까지 해야 되니까.
음.
예.
자, 근데 최근에 이제 신라대학교 청소 노동자 여러분들께서 신라대 총장을 감사해야 한다 이런 요청을 교육부에 하시기도 했더라고요. 이 내용도 좀 짚어주시죠.
예, 예. 예.
신라대는 기관장 업무 추진비를 많이 줄였습니다. 줄였는데 또 그에 비해서 기타 업무 추진비를 좀 늘리는 행위를 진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교육부에다 감사 요청을 하게 됐습니다.
음.
예.
2019년에 신라대 총장 업무 추진비를 다른 4년제 사립대에 비해서 많이 지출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음.
네.
네.
또 학교가 어렵다는데 총장님만은 실제로 어렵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 현 신라대 총장님이 취임하기 직전에 총장의 업무 추진비로 노무 업무 관련해서 대외기관과 외부 전문가와의 만남에 대한 비용이 지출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네. 음.
그리고 청소노동자 집단해고 직전에 노무 전문가와 만나서 해고를 사전 기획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어서 감사 요청을 하게 해둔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또 그런 의혹들도 있고 지금 뭐 학교가 어렵다고 하는데 또 그런 상황도 아닌 것 같고 하는 건 충분히 이제 감사 요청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보고에 아까도 조금 말씀하셨지만 지금 현재 그럼 대화를 조금 시작하셨다고 했는데 신라대학교 측의 입장은 뭐 어떤 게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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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학교에서도 이제 청소 용역업체를 불러들인 거 보면 청소 노동자 없이는 학교 운영이 조금 불가피하다는 것은 인정하는 분위기고요.
예.
예.
교직원 자체가 청소한다는 말이 좀 불가능한 것을 스스로 지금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직접 고용과 관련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답을 주지 않고 있고 학교 재정이 어려워서 51명 전원 복직은 어렵다고 지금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남겨주시죠.
예, 저희는 2014년 지금과 같이 해고를 당해서 79일간 농성과 또 사분대 옥상에 고공농성까지 하면서 힘겨운 투쟁을 했습니다. 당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당시 지금 전 신라대 총장님과 협약서를 작성해서 용역업체가 바뀌더라도 고용은 유지해 주겠노라 하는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네.
하지만 20년 작년 11월에 지금 현 신라대 총장님이 취임을 하고 이 협약서는 정말 무용지물이 돼버렸거든요. 총장이 바뀌거나 용역업체가 바뀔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농성투쟁을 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비정규직 노동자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는 그런 걸 받아들일 수가 없고요. 직접 고용을 꼭 쟁취해서 여기 일하는 노동자 모두가 정년까지 고용을 보장받고 싶습니다. 다시 또 용역업체로 결론이 나면 저희는 비정규직 노동자로서 또 언제 잘릴지 모르는 불안 속에서 마음 졸이면서 일을 해야 하는 그런 게 현실이고요.
예.
2014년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꼭 직접 고용 쟁취를 해서 저희들이 또 정년까지 꼭 근무할 수 있도록 끝까지 싸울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라대학교 청소노동자 정현실 씨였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오늘 방송 관련해서 신라대학교 측의 추가적인 입장이 있다면 저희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